네, 다음 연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대한민국 미래연합 강사근 대표님께서 특검 문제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강사근 대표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강사근입니다. 어, 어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어, 재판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판 어, 상황 가운데 아주 중요한 어, 사실이 박 대통령께서 찍어서 어, 지시를 했고 그것에 의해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자금을 지원했다. 그래서 뇌물 수수죄, 뇌물 공여죄 등으로 어, 국정농단을 했다라고 해서 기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안 믿어지십니까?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로부터 올바른 교육을 받고 자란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그런 분이 사심을 가지고 개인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특정한 사람들에게 그런 일들을 진행하도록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어, 어제 재판 과정, 어, 과정 가운데 드러난 거가 그 문체부의 노태강 국장 또 진재수 과장, 이 사람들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을 안 들었다라고 해서 어, 좌천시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언론이 보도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좌천된 거는 맞습니다. 근데 좌천된 사유는 승마 관련, 정유라 관련이 아니라 태권도 협회에서 태권도 대회 관련해서 부정심판을 했기 때문에 그 불이익을 당한 학부형의 아이의 저 학부형이 자살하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올바로 바로잡아라 라고 하는 내용이 지시된 게 있었는데 그거를 이 사람들이 하지 않은 겁니다. 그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노태강이 진재수가 좌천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현 문재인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당시에 특검을 구성했던 박영수 이하 특검 검사들은 이 내용을 완벽하게 허위 조작해서 공소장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에? 진재수 과장이 어저께 재판 과정 속에서 위에 윗분으로부터 대통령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은 사실이 전혀 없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진재수 과장에 대해서는 그동안 언론도 검찰도 거론조차 안 했어요. 실무자인데 그걸 왜 그랬을까요? 진실을 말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을 거론하지 않은 겁니다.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한 내용이 철저하게 진실은 박근혜 대통령이 그 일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유라 관련 승마 얘기는 모두 조작이라는 것입니다. 조작된 내용을 가지고 일개 국가의 대통령을 국회에서 법적 절차를 밟지도 않고 재판도 진행되지 않고 죄명이 규명되지도 않아서 형도 결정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 그런 일이 있었다더라라고 하는 뜬소문을 가지고 이 나라가 발칵 뒤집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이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좌파 정권은 몰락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그동안 피눈물을 흘리면서 그 추운 겨울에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안타까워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고 했던 그 우국 충정의 열매가 이제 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건져내는, 대통령을 석방하는, 삼성 이재용 회장을 석방하는 그런 승리의 현장을 여러분들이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거짓으로 모함하고 거짓으로 나라를 경영하고 이 거짓의 문화, 남을 엉터리로 판단하고 비방하고 흠집내고, 우리 시민단체 속에도 그런 인간이 있어요. 이 강사근이 사적인 문제에 대해서 흠집내는 인간이 있어요. 이거 안 됩니다. 거짓의 아비 사단에게 휘둘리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이 오늘날 도처에서 배신한, 배신의 문화가 여기저기서 우리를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시민단체 속에서 엉뚱한 소리 나오고 서로 흠집내고 판단하고 비방하고 이런 짓거리 하는 인간들은 내가 용납하지 않습니다. 오늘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누구가 됐든 헛소리를 하고 만들어내고 유포하면 반드시 응징받을 겁니다. 문재인을 비롯해서 주사파 정치인들, 정부 요직, 요직에 앉아서 이 나라를 이렇게 흔들고 저렇게 흔들고 이런 놈들 모조리 끌어내야죠, 여러분. 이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으로 공소해서 진행되고 있는 이 재판 절차가 또 올바로 될 거라고 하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바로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민들의 정의를 외치는 그 외침은 이 나라를 살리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세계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국가입니다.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흠집내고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이 나라 국민이라고 하면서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를 게양하는 걸 못하게 하고 이 인간들 모조리 다 끌어잡아다가 처단해야 합니다. 박영수 특검에 관여했던 인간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다고 했던 헌법재판관들 모조리 다 준엄한 법의 심판에 의해서 사형시켜야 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고맙습니다. 이것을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올바로 바로잡아라 라고 하는 내용이 지시된 게 있었는데 그거를 이 사람들이 하지 않은 겁니다. 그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노태강이 진재수가 좌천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현 문재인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당시에 특검을 구성했던 박영수 이하 특검 검사들은 이 내용을 완벽하게 허위 조작해서 공소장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에? 진재수 과장이,
근 대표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강사근입니다. 어, 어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어, 재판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판 어, 상황 가운데 아주 중요한 어, 사실이 박 대통령께서 찍어서 어, 지시를 했고 그것에 의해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자금을 지원했다. 그래서 뇌물 수수죄, 뇌물 공여죄 등으로 어, 국정농단을 했다라고 해서 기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안 믿어지십니까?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로부터 올바른 교육을 받고 자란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그런 분이 사심을 가지고 개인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특정한 사람들에게 그런 일들을 진행하도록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어, 어제 재판 과정, 어, 과정 가운데 드러난 거가 그 문체부의 노태강 국장 또 진재수 과장, 이 사람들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을 안 들었다라고 해서 어, 좌천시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언론이 보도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좌천된 건 맞습니다. 근데 좌천된 사유는 승마 관련, 정유라 관련이 아니라 태권도 협회에서 태권도 대회 관련해서 부정심판을 했기 때문에 그 불이익을 당한 학부형의 아이의 저 학부형이 자살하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다음 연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대한민국 미래연합 강사근 대표님께서 특검 문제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강사.